한국 롯데마트랑 건물이 똑같이 생겼는데 앞에 선라이즈 고급 아파트도 있고. 롯데마트 뚜두둥. 카트가 낫겠지?
해야지.
들어오자마자 과일, 샤인머스켓처럼 생긴 거 한 16,000원. 이건 우리나라랑 비슷하네 가격이.
얼마?
16,000원 정도 하잖아.
비싸다.
두리안 냄새. 두리안 냄새.
아, 두리안 먹지 마.
34만 동.
아, 먹지 마, 두리안. 아, 먹지 마, 먹지 마.
비싸. 30만 동이야 하나에.
두리안 원래 비싸. 근데 맛.
이거 괜찮아.
3,000원.
이거 괜찮아.
3,000원. 아, 이게 3,000원이고 이게 4, 5,000원.
아니, 근데 맞아. 이렇게 씨가 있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몇 개 사자.
<clears throat> 맛있어. 더 달아.
하나야?
땡, 이거?
하나에 5,000원이야?
킬로그램 당이잖아.
아, 오렌지야?
아, 또 뭐 봉다리 이런 거 없나?
그럼 오렌지겠네.
중량을 어디서 저울이 있어?
그렇다.
두리안 보지 마.
아니야. 보기만 하는 거야. 안 먹어. 아이, 쫄고 그래 왜.
보지도 마. 두리안 보지도 마.
아까 나올 때 그 냄새 못 봤어? 건너편 집에서 먹은 것 같은데. 차라리 이런 거 먹자.
적당히 사. 맛이 보장 안 되잖아. 안 먹어봐서 모르잖아. 맛있을 것 같지만.
6개만 사자.
그래. 망고도 사야 되니까. 망고스틴 살 거야?
어. 무조건 사야지.
야, 아, 이거 망고스틴?
키로당 20만 동이야.
10,000원이야?
키로당 10,000원.
망고스틴 그냥 노포에서 사자. 비싸다.
한국 김치.
치즈 있어.
비비고 김치.
야, 일단 맥주.
1kg짜리가
그거 맥주 무거우니까 이거 마.
이거 하나에 4,000원 정도?
야, 여기다 보내고 있어봐.
4,000원이면 싼 건가? 10kg면 4만원. 이것도 거의 우리나라 가격인 것 같은데.
치즈. 아, 그럼 조각 치즈. 이런 거 맛있는데, 꾸덕 치즈.
맥주 2층에 있어.
10,000원이네. 아, 치즈 이거 먹을래?
먹을 수 있지?
이거 맛있어.
이거 이렇게 이거
잘라서 뭐, 술안주로 괜찮거든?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갈아서
너 먹고 싶은 거.
아니, 그냥 잘라서 먹어도 돼.
먹는 건데? 이렇게 먹어도 돼? 그래, 하나 사보자. 나도 치즈 엄청 좋아해.
예전에 내가 몽골 갔을 때 이거를 사왔는데, 야, 씨발, 술안주로 최고야, 최고.
아, 그래, 먹고 싶은 거야?
사봐, 사봐. 나 치즈 존나 좋아해.
나 안 먹어봤어.
나 집에 이거 있어.
이거 똑같은 거야?
그런, 어, 어.
똑같은 거야? 근데 안 먹고 있어? 이게 이제 이렇게 원통형 치즈 잘라낸 거야.
아, 이렇게 조각 낸 거야?
그러면은
어, 그래. 하나만 사. 근데 뭔 차이야, 두 개가?
몰라. 약간 더 뭐 고급이겠지 아무래도.
파미기아노.
10.
숙성한 게 아마 좀 다를걸?
그치.
이거는 이제 12메시.
뭐가 붙었어.
왠지,
12일 더 숙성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이게 좀 더 비싸네.
<laughs> 어.
얼마 차이 안 날까? 이걸 사자. 물 사야 돼, 물.
그 요구르트도 맛있는 거 있어.
2층으로 가야 돼, 물하고 맥주.
요구르트 어떤 게 맛있어?
요 저번에 약간 새콤하면서 여기 없나?
요구르트 먹어보고 싶어. 난 그냥 플레인도 좋아하는데.
아, 얘가 이거 판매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예?
이게 이거야? 이게 이거야? 네 개, 네 개라고 돼 있는데 여덟 개가 묶여져 있어. 그럼 이거 두 배란 얘기 아니야, 그지?
네 개, 그럼 곱하기 둘?
그럼 이거 2,500원이야, 그럼 이거? 2,500원 먹을까?
응, 먹자. 오케이. 1,200원, 2,500원 아니야, 1,200원. 아, 두 개니까, 두 개니까 500, 2,000.
두 개, 두 개 묶으니까, 어.
먹자. 시간 너무 많이 끌어.
그래, 빨리, 빨리. 그냥 별거 아닌 거 그냥 먹자. <laughs> 뭐 2,000원 가지고 왜 그래?
그래, 별거 아닌 거 이거. 왜 그래.
<laughs>
가자, 가자. 또 보자, 또. 다른 거 보고. 냉동 같은 거 하나, 이런 거 사와서 먹든가.
오뚜기 피자 있잖아.
사야 되고, 물도 사야 되고.
오뚜기 피자 우리나라 세일할 때랑 세일하면 5,000원인데 더 비싸네.
그냥 그 푸드코트
그래, 푸드도 사갈 거 사가.
푸드 한번
저번에 맛있게 먹었어.
오, 타코야끼.
하나 먹고 싶구나.
타코야끼 먹을까? 이거 하나 2,000원.
나 타코야키 별로 안 좋아해. 요리하다 나. <laughs> 우리나라 메이커인데?
어, 2,000원.
살라 살라니까.
우리나라 가격이랑 똑같아, 타코야끼 이거. 근데 지금 배불러서 그렇게 땡기는 건 없어.
아, 뭐야 저거?
치킨. 치킨? 오, 이거 맛있겠다.
11,500이야.
얼마야?
혼여.
2,500원. 아, 닭갈비 하나 사.
순살로.
다 순살이야. <laughs> 매운 게 좋지.
매운 게 좋죠.
얼마야?
Hello.
5,000원? 근데 5,000원이면 우리나라 가격이랑 똔똔이네? 싸지가 않은데?
Thank you.
이거 뭐 컵 준다. 이거 뭐 어떻게 해줘? 컵 주는 거야? 그냥 파는 거야?
그치. 나 거기 5만 500이니까 한 2천 얼마네.
얼마야? 2,500원. 사자, 하나씩. 우리 커피 사가자. 컵 주잖아. 컵 깨질라나?
안 깨져.
하나씩 가져가자. 필요 없어? 2,500원인데 씨, 뭐 기념이잖아. 스타벅스 커피, 어? 잔은 잘 사면서. 타이거가 싸잖아. 타이거랑 사이공. 봐봐. 사이공 40만 동,
타이거?
46만 동, 버드와이저 36만 동.
뭐야, 버드와이저 비슷하네?
타이거 이거 라이트인가?
사이공 어디지?
라이트 없어. 사이공이 없어. 저기 있다. 33만 동. 사이공이 제일 싸긴. 26만 동. 이게 사이공은 이게 제일 싸다. 그래도 26만 동.
응.
이거 하나 사자. 사이공이 왔으면 사이공이지.
야, 됐지?
맥주값은 싸서 좋아 진짜. 아, 어,
저기 26만 동이라고? 이거 22만 8천인데?
뭐야, 병수가 칼스버그인데?
응.
근데 양이 반이다 야.
12캔. 이거 24캔. 열.
근데 안에 뭐가 따개가 들어있네.
와인. 오, 10,000원. 와인값 10,000원짜리도 많네. 우리나라도 10,000원짜리 많긴 하니까. 오, 5,000원. 아이고. 예전에 그 내가 줬던 그 새우소금 있잖아.
응.
그 엄마가 맛있다고 그거 음식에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 그거 사오라 했는데 그거 파나?
그 뽀뽀게 팔던데.
아프게.
어.
여기도 찾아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 조미료 쪽에.
그래, 사라래.
아, 그래? 사와야지, 이거.
음식에 조금씩 넣어서 먹으면 맛있대.
음.
얼마야 그러면? 한 8, 900원, 900원이면 괜찮은데?
800원이지. 900원. 엄청 싸지.
있어봐. 이거로 사가야겠다. 이거로다가
야, 써있어. 떠있는 새우소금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특산물이래.
그러니까.
아, 이 접시가 탐나네.
야, 이 새끼. 야, 컵 사고 싶어갖고 이거 버블티 3개 샀어.
이런 공짜가 좋아 나는. <laughs>
이 새끼. 이거 컵 바꾸려고.
저거 사면 컵 준대. <laughs> 2,500원이야.
2,500원짜리.
살만하자. 2,500원이니까 컵값밖에 안 하잖아.
아, 2,500원? 어, 싸게 사.
신라면? 꼭 신라면이어야만 합니까? 맨 끝에, 아, 정면, 정면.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는 현지고 이건 그냥 우리나라 거네.
왜냐면 아니 현지 게 훨씬 맛있어.
이게 베트남 거, 이건 우리나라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거보다 베트남 게 더 맛있어.
그래, 건더기가 더 많잖아.
어. 어? 슈퍼 이건 또 뭐야?
더 맵다 보다.
이런 게 있네?
그거 하나만 사와, 하나만.
두 개.
망고 젤리. 아, 망고 젤리다.
맛있어?
이건 그람수로 파나 보다.
먹을만 할 것 같은데, 뭐 하겠죠.
이거 맛보고 가자. 이거 마카다미아.
응. 그건 뭐야?
몰라? 망고, 망고.
망고야? 맛있다.
맛있다. <laughs> 괜찮아? 이거 냉장고 넣어놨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살까?
그래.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색깔이 이게 더 진하다?
시원하게.
다르냐?
뭐가 달라? 어, 색깔 다르긴 달라. 물어볼까?
같은 망고인데? 왜 다르지?
물어볼까?
아니, 근데, 아, 만든 시기가 다른 것 같아. 이거는,
물어볼까?
요거는 안에 젤리 같은 게 또 들어있네.
뭐가 달라요?
네. 뭐가 달라요?
가격이? <laughs> 그치, 가격이 다른 거지. <laughs> 근데 맛이 차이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지. 임마. 차이 없어?
어.
색깔이 다른데. <laughs> 좀 진한 거 먹자.
응? 우리 어디 있어? 아, 저 앞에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먹어보자. 와우.
Sim mango cha.
녹차?
Yes, mango. Can you try?
아, 망고, 망고.
Lychee.
망고? Thank you.
À, lychee. Lychee.
아, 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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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이거는 망고?
Mango. 이거.
야, 좀, 다 먹지 말고 줘봐.
맛있다.
아, 이거 믹스 치즈 있어요. 네, 스틱 타로.
이게 더 맛있다.
오, 맛있다.
한 박스 10개 스틱 타로 있어요. 사만 바이천.
맛있다. 이거 어디다 버려, 근데?
아, 3개, 3년 1개.
Thank you.
아, 3개 사면 하나?
네.
이게 타 말아.
하?
맛은 있는데? 물에다 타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하잖아. 그지?
이거 mix mix 같이 mango lychee 복숭아 말 한 개, 서비스 한 개.
섞여 있어?
네, mix.
아, 이렇게. 그럼 4개?
네, 네.
4개? 요거 하나가?
네 개. 아, 세 개, 세 개. Buy 한 개, 서비스 한 개. Lychee, passion fruit. Can you try passion fruit?
망고, only 망고.
그럼 얼마? How much?
Some 13만 6천. Passion fruit.
망고.
13만 동?
네, 13만 6천 원.
13만 6천 동? 그럼 얼마야?
심 passion fruit.
7,000원?
망고 하나씩 사자, 세 개.
그 망고로만 하면 망고 3개 플러스 1?
Mango 세 개. 세 개. 네.
그 망고 세 개, 리치 하나 해가지고 리치는 찢어서 나누자.
아.
그래. 아니, 이 물 타 먹는 거잖아. 가서 먹자고, 타서 먹자고. 그냥 맹물 먹지 말고.
아, 그래.
이거 봤어요. Buy 한 개, 서비스 리치.
그래.
네, 한 개.
어.
어, 그럼 서비스도 망고 받을까?
서비스. 서비스 리치.
그래, 망고.
Mango. Oh,
서비스 망고.
망고.
sorry. Only mango.
안 돼?
응?
Passion fruit. Lychee. Can you try passion frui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치 먹을만해.
Lychee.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어, 샀어, 우리 이거. 망고를 줘, 망고, 망고.
자, 네. 망고 차.
Friend. 응?
어.
우리 샀어, 이거.
어.
응. 아니, 우리 먹었어.
또 먹어? 그래?
이거 샀어. 맛있어서.
맛있는데?
응.
응, 맛있네.
Mango juice.
이거 선물해갖고 가면 좋겠다. 맛있다.
그러면 요거 하나에 물을 몇 미리 해야 되는 거야?
멀어.
뭐, 더 100ml, 아, 100ml네, 100ml.
Water. It's not cool water.
아, 양이 너무 적다. 100ml면.
얼음 넘어가게. 얼음 사서.
아, 이것도 맛있는데 망고가 더 맛있어.
망고가 더 맛있어.
샀잖아,
샀잖아, 우리. 샀어. 자꾸 사래.
몇 개 샀어?
<laughs> 이거 3 플러스 1이라고 해서 샀어. <laughs> 이미 또 팔라 그래. 이씨.
장사 잘하네. 이거 good이야.
감사합니다.
그냥 있으면은 계속 사게 돼. 빨리 가야 돼.
Thank you. 맛있다.
바이바이.
왜 못 부족해?
아니, 생각보다 많이 사가지고. <laughs>
<laughs> 네가 다 샀어.
야, 200만.
100만 동 딱 나오겠다. 아.
아니 이게 우와, 물이 너무 많아.
아, 딱 150만 동 찍히겠다, 야.
8만 동. 아,
막판에 좀 올라가네. 아.
멀었네.
그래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사면 20만 원 넘는다.
고맙. 이거 물 하나만 더 담아.
Not enough money. Enough money. Not.
Not money?
Yes.
왜 not money지?
Arrow.
어? 돈이 모자라?
이상하다?
누구 한 명 돈 없는 거 아니야?
아, 나 없나 보다.
아이씨. 아까 하라 그랬잖아, 이씨.
Sorry, sorry. 응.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쏘리. 아, 충전이 한 명이 안 되면 안 되는구나, 그때가.
엠빵이 안 돼.